시니어 치료비 완전 무료 정책, 정부가 대신 내드립니다. 안마 도수치료 전부 무료로 받는 법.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또는 만성 근골격계 질환자 대상. 오늘부터 신청 가능. 구독하고 화면 두 번 눌러주시고 다음 꿀정보까지 꼭 챙기세요. 보건복지부 공식자료 지역보건법 제십 조 기반 전국 보건소에서 시행 중 정식 의료진이 안마, 물리치료, 운동 처방까지 직접 시행, 목, 허리, 무릎 통증, 골절 후 재활까지 지원. 공공보건기관에서 백 퍼센트 무료 실시. 민간보다 더 전문적인 치료, 그런데 비용은 영 원입니다. 의사, 물리치료사 직접 시술, 보건소 공식 운영 프로그램. 이런 혜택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. 주민센터나 가까운 보건소에 전화만 하세요. 노인재활 무료치료 신청하려고요. 이 한마디면 끝입니다.